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덱은 기라티나 뮤츠 덱입니다. 샤이닝 아이로 새로 나온 기라티나 EX 카드를 활용한 덱인데요. 자체 에너지 펌핑 특성을 갖고 있는 기라티나로 빠르게 필드를 장악하고 레드와 함께 사용한다면 상대 EX 포켓몬을 대부분 한방에 보낼 수 있을 정도의 강력한 덱입니다. 그동안 주춤했던 초타입의 화려한 복귀를 선언한 기라티나 덱으로 한번 랭크전에서도 사용해보세요. 먼저 덱 리스트 알려드릴게요. 포켓몬 카드는 기라티나 2장, 뮤츠 1장입니다. 서포터 카드는 초련, 리프, 빛나, 레드 2장씩, 태용 그린 1장씩, 박사연구 2장입니다. 아이템 카드는 망토 2개, 울멧 1개, 몬스터볼 2개입니다. 덱 운영 방법 알려드릴게요. 초반 스타트는 나오는 대로 진행해주시고 성공일 경우 기라티나로 에너지를 착실하게 모아서 공격하면 손실 없이 3턴부터 4에너지로 공격이 가능합니다. 후공일 경우 두 번째 턴의 에너지는 벤치에 붙여주시고 필드에 나가있는 기라티나는 특성만 활용해서 에너지 손실을 최소화합니다. 기라티나의 특성은 사용하면 턴이 넘어가기 때문에 특성을 활용해서 4개를 모아도 공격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벤치 포켓몬에 투자도 해주면서 에너지를 모아주는 겁니다. 만약 뮤츠가 스타트로 잡힌다면 에너지를 모을 때까지 턴 종료는 벤치에서 기라티나 특성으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기라티나 뮤츠 덱 경기 영상 보면서 실전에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네, 첫 번째 경기부터 같이 볼게요. 게임 시작했고 저희는 후공, 상대는 악타입이네요. 손에 잡힌 뮤츠 먼저 내려줍니다. 아, 이거 이로치 뮤츠 진짜 이쁘지 않나요? 영롱합니다. 상대는 크리만이랑 다크라이 같이 쓰는 기라티나 덱이죠. 박사연구, 울메까지 붙여줍니다. 저희는 뮤츠에 에너지 모아놓고 턴 종료. 상대 다크라이 뽑았고 저희도 이제 벤치 빨리 뽑아줘야 에너지 낭비가 없거든요. 이게 뮤츠에만 에너지 붙이고 끝내기가 좀 아쉬워서 뮤츠에 에너지 붙이면서 기라티나로 에너지 모으는 게 제일 베스트죠. 일단은 여기서 초련으로 한 대 때려 놓겠습니다. 에너지 낭비 아니면 리프까지 쓰게 만들고 나중에 태용각까지 보려고 때려 놓습니다. 아직 태용은 손에 없지만요. 아, 스피드업으로 빼주네요. 이러면 에너지 하나 날린 셈이죠. 그리고 크리만 또 나오는데 이 크리만 또 빼주려면 리프도 써야 되죠.
드로우에서 기라티나 좋습니다. 이러면 크리만에 울매 붙어있으니까 그냥 기라티나로 에너지 모으고 턴 넘길게요. 저희 뮤츠 체력이 다크라이로 원콤이 안 나는 체력이 남아서 아마 나오진 않을 거예요. 이거 어차피 쓸 서포터 카드 없으니까 그린 하나 써놓고 기라티나로 한 턴 더 째겠습니다. 그리고 뮤츠에 울매 달아주고요. 울매 달아줘야 기라티나로 뭐 때렸을 때 one turn kill이 나가지고 기라티나 특성으로 에너지 모아주고, 상대는 크리만에 에너지 붙이는 거 보니까 리프가 없는 것 같아요. 박사연구 써주고 저희 기라티나에 망토도 붙여놓고 크리만 잡겠습니다. 다크라이가 나와서 뮤츠 때리면 기라티나랑 레드 연계해서 다크라이 한 방에 또 잡아낼 수 있죠. 뭐 다른 포켓몬도 안 내고 그냥 바로 때려주네요. 좋아요. 에너지 붙이고 레드 먹여서 한 방에 잡아냅니다. 이게 레드까지 쓰면 EX 포켓몬 150 체력까지 한 방이라 진짜 좋습니다. 이번 기라티나 EX가 약간 애매할 수도 있는 공격력이었는데 서포터 카드까지 좋은 게 나와서 괜찮죠. 그리고 EX 카드가 아닌 포켓몬들은 대부분 체력이 120, 130 요쪽 라인이라 기라티나가 지금 꽤 좋은 것 같아요. 다음 경기 볼게요. 네, 이번에 저희 성공. 상대는 격투 타입이네요. 기라티나 내주고 상대는 한카리아스 덱. 성공일 때 기라티나가 진짜 좋아요. 이거 특성을 에너지 하나를 공짜로 얻는 거기 때문에.
상대 딥상어동으로 때려주고 저희 몬스터볼 좋습니다. 뮤츠까지. 기라티나에 망토 붙여놓고 뮤츠는 안 내릴게요. 그린도 써주고 특성 봐줍니다. 상대는 루카리오 한바이트까지. 이거 한바이트 뒤로 빼는 거 보니까 이거 100% 손에 한 카리 할 수 있는 거죠. 루카리오를 제물로 바칠 정도면 무조건 있어요. 이거 저희가 초련으로 참교육 하겠습니다. 초련으로 한바이트 꺼내서 한카리아스 되기 전에 잘라줍니다. 좋아요. 한바이트 뒤로 가면서 에너지도 한바이트한테 붙였기 때문에 루카리오로 할 게 없죠. 에너지도 없어서. 아이고, 딥상어동을 전턴에 냈어야 되는데 아마 손에 없었겠죠. 저희 뮤츠 내려서 에너지 모아주면서 루카리오도 잘라줍니다. 이러면 사실상 게임 끝난 거죠. 야, 몬스터볼 이쁜 거 쓰시네. 이제 기라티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딥상어동 보내주면서 두 번째 경기도 승리 가져옵니다. 다음 경기 가볼게요. 네, 게임 시작했고 저희는 성공, 상대는 초타입입니다. 또 기라티나 덱 만났을 것 같긴 한데 일단 뮤츠 내려놓을게요.
상대도 뮤츠 시작. 저희가 좀 더 좋죠. 기라티나가 깔려있어가지고. 일단 몬스터볼 봐주고, 초련 맞으면 좀 불편하니까 기라티나 마저 내주고 기라티나 특성 보면서 턴 넘기겠습니다. 상대 박사의 연구. 아, 이거 바로 넘기는 거 보니까 기라티나 못 찾았죠. 이러면 저희가 에너지 수급량에서 상대보다 한 두 턴 더 이득 보고 시작하는 거죠. 뮤츠에 에너지 붙이고 기라티나도 모아줍니다. 저희 에너지 3개 달릴 때 상대 에너지 2개. 아, 초련. 역시 제가 예상했던 대로 초련을 써주죠. 그치만 저희 손에 빛나도 있고 레드도 있어서 뮤츠 무섭지 않죠? 어차피 상대 뮤츠로 기라티나 무조건 못 잡으니까 이거 뮤츠의 에너지 모아주면서 한 턴 더 째볼게요. 상대 뮤츠에 에너지 모으죠. 이러면 상대 레드를 배제한 건데 저희 손에는 레드가 있고, 이거 뮤한테도 죽을 수 있으니까 망토 붙여두고 레드 연계해서 뮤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좋아요. 이게 150 데미지가 진짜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뮤한테도 한 방 버티죠. 근데 아마 여기서 항복할 것 같아요. 아, 역시 항복으로 경기 승리하면서 마지막 경기까지 같이 보셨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기라티나 뮤츠 덱 해봤습니다. 확실히 에너지 수급력이 엄청 빠르고 기본 체력도 높기 때문에 플레이 스타일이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덱입니다. 저도 이 덱을 쓰면서 현재 랭크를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저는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덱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